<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하고 남은 거 우리 11번까지 했지, 저번 시간에.
네?
어?
응?
유형 11번까지 안 했어? 유형 11번까지 했잖아.
네. 네.
우리가 이 유형 뭐 아까 9, 10, 11은 해법이 있으니까 해법 딱 외워서 푸는 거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유형 12번 69번은 보면 저번 시간에 이거 어떻게 푼다 그랬냐? A부터 X까지 FT dt 이 식이 나오면 어떻게 푼다?
미분.
그러지. 양변을 미분하라고 했지. 얘를 이제 미분하면 이쪽도 이제 뭔가의 식이 있어서 미분을 하면 <clears throat> 좌변의 결과가 요 x가 요 안으로 딱 들어간 거라 그랬지. 됐냐? 그때는 <clears throat> fx라는 식이 <clears throat> 뭔지 모르는 상태고 요 식을 미분하면 이제 fx를 아는 거. 근데 우리 69번 문제는 그냥 fx라는 식이 integral 1부터 x까지 4t 빼기 t 세제곱이냐? 이렇게. 그럼 이게 뭐야? ft라고. Ft 대신에 그냥 t에 관한 식이 나온 거라고. 그럼 얘를 ft라고 딱 봐야 돼. 그럼 얘가 ft니까 양변을 뭐 해라? 소양이 뭐 해라?
미분.
지각하지 말고 빨리빨리 다녀라. 어떻게 알았냐, 근데 양변을 미분한다는 거? 응? 얘가 ft인데 <clears throat> 얘를 미분을 하면 뭐가 나온다? 여기 a부터 x까지 ft dt, 1부터 x까지 ft dt니까 양변을 미분하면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 효과가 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4x 빼기 x 세제곱이군요? 세제곱이냐? 세제곱이네.
세제곱이에요.
이거네. 그럼 얘가 뭐니까? 도함수니까. 도함수를 0으로 하는 값에서 그 값을 가져올 확률이 있다. 자, x로 일단 묶어지고 마이너스 x로 묶어보자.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4. 그럼 얘가 합차니까 마이너스 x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거고, 도함수가 3차인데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마 2, 0, 2 이거고, <clears throat> 증가, 여기 감소, 증가, 여기 감소. 뭐 구하라고? 극소값. 극소값은 감소에서 증가로 바뀐 요것이 극소네. 그러니까 결국 뭐 구하라는 거야? F0을 구하라는 거. 근데 우리는 뭐를 한다? F'x를 한다. 그래서 fx는 적분 영차가 해보고 뭐 날려 진짜.
진짜로요?
영책 해보고. 뭐, 어? 뭐라고? 2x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c. 부정적분이니까. 그럼 요 c 값은 어떻게 구한다? 뭔가의 함수값 하나를 알아야 된다. 그, 뭐,
왜요?
뭐, 그거 뭐라 그러지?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 막.
왜요? 순간이동?
아니, 막. 이리 옮겼다 막 저리 옮겼다 하는 거.
그게 뭐예요?
아, 다이어트 하라고.
그게 뭐예요?
아, 갑자기?
이게 뭔데? 빨리 말해줘요. 궁금하잖아요.
자, 이거 구하라고 함수값이 하나 필요한데 함수값이 어디 있다? 여기 있지? X자리에 2를 넣으면 위 끝 아래 끝 똑같으니까 얼마다? 0이다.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C값 구하고 fx를 완성하면 되겠네. 그럼 C값이 그냥 극소값이네. 그럼 C값이 얼마냐? 1 넣으면 0 넣어야 되니까 2 빼기 4분의 1 플러스 C가 0이니까 C는 4분의 7인가?
0. 7.
마이너스 4분의 7. 답은 마이너스 4분의 7 이렇게 될 거고, 쭉 나머지도 큰 형태에서 이렇게 숫자에서부터 x까지 숫자에서 x까지니까 미분해서 풀면 되는데 우리 72번은 살짝 다르네. 그래서 72번을 해보자고. 72번 뭐가 다르냐?
일단은 x하고 x부터 x.
그래서 위 끝 아래 끝 둘 다 문자가 있어. 밑에도 x가 있고 위에도 x가 있고 이렇게 2t 세제곱 빼기 2t dt 이렇게. 그럼 크게 얘는 이런 거라고 지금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1까지 ft dt 이렇게. 그러면 얘는 왜 이렇게 됐냐면 우리가 공식처럼 미분을 하면 x를 넣은 거다라고 외워놨는데 왜 그랬냐 설명해줬지 저번 시간에. 얘를 그대로 정적분 계산하듯이 해보면 얘를 적분하면 large ft에다가 뭐 넣은 거요? X 넣고 x 플러스 1을 넣어야 되잖아. 맞냐? 그러면 얘를 넣은 거에서 얘를 넣은 거를 빼야지. 얘 같은 경우는 여기다 써보면 large ft에다가 숫자 a 넣고 x 넣으니까 large fx 빼기 large fa인데 얘가 뭐야? 숫자를 넣었으니까 함수값이라고. 그러니까 이 식을 미분하면 얘는 사라지고 얘만 딱 미분하면 됐잖아. 그럼 마찬가지 얘도 얘를 적분해서 그거의 윗끝에도 문자가 있고 아래도 있다고. 그럼 윗끝에도 x가 있고 아래도 있어. 그럼 얘를 넣으면 large f의 x 플러스 1 빼기 large fx요. 이렇게. 그럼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얘가 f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얘도 윗끝 아래끝에 둘 다 문자가 있어도 그냥 결국 얘도 뭐 하는 거다? 이렇게 미분하는 거다. 미분하면 조심해야 될 게 얘만 넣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 저것처럼 얘만 넣어서 끝나는 게 아니야. 얘는 숫자 x 있으면 얘만 넣어서 끝나는 건데 얘는 뭐해? 요거를 넣은 거에서 이걸 넣은 거를 빼야지. 어? 이 식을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뭐다? F x 플러스 1. 얘를 미분하면 뭐야? F x 이렇게. 얘는 함수값이었으니까 사라진 거라고. 구별해야 돼, 둘이. 그래서 다시 한번 숫자부터 x까지 ft dt는 미분하면 fx다. 다음 누구세요?
죄송해요.
어? 다음 문자부터 문자까지 ft dt는 문자부터 문자까지 ft dt는 뭐 그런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뭘 하냐고요.
너네가 더 잘 알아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홍길동.
아니, 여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가 아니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그래, 일단 왔다 갔다.
뭔데? 몰라.
자, 둘 다 문자가 있으면 위에 거를 넣은 거에서 아래 거를 넣은 거를 빼면 된다고. 뭐 하면? 미분하면. 그래서 이 식이 나오면 뭐 한다? 양변을 미분을 한다. 똑같이 미분을 하는데 문자가 있으면 조심하라 그 말이요. 그래서 미분을 하면 f'x는 여기다가 얘를 넣은 거 2에 x 플러스 1에 세제곱 빼기 2에 x 플러스 1 이거에서 빼기 x를 넣은 거 2x의 세제곱 빼기 2x 요거네. 그러면 요것만 전개해서 정리를 하면 뭐가 나온 거다? 도함수가 나오는 거지. 컨닝.
안 보여요.
6x x 플러스 1 요렇게네. 정리하면. 야, 그거 100개 갖고 뭐 할래? 나중에 풀어보면 되지.
나중에 풀 거예요, 어차피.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값에서 그 값을 갖고 얘가 0이 되는 값이 지금 마이너스 1하고 0이니까 이게 증가, 여기 감소, 여기 증가고 뭐 구하라고? 극대극소를 구하라네. 자, 그러면 극대값은 f-1이 극대값이고 이게 극대, 그 다음에 F0이 극소. 그러면 뭐를 하니까? 도함수를 하니까 미분을 해서 fx는 이거 전개로차 6x제곱 플러스 6x요. 6x제곱 플러스 6x가 f'x면 fx는 적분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 그럼 또 적분상수 c 구하라고 뭔가의 함수값이 하나 나와야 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를 넣어야지 나오군요.
뭐 나온 거 있어 없어?
없어요.
뭐 없네. 그치?
이것도 뭐야?
뭐 하라 그랬냐 근데? 빼라 그랬잖아. 응. 빼라 그랬으니까 이 숫자는 그냥 사라지겠네.
네.
얘가 뭐든 상관없이 그냥 사라지겠네. 그래서 그냥 뭐 하면 돼? 아까 극대가 얼마였어?
F 마이.
극대에서 극소 빼라 그랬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 F-1에서 그러니까 F0을 빼는 거.
1 1 1
마 1 넣으면 얼마다?
1 1
마 2 플러스 3이니까 1 플러스 C에서 빼기 0 넣으면 C 찍찍 얼마?
1.
1. 답은 2네. 그렇게 해주면 되겠고, 일단 12번 유형은 이제 72번만 살짝 다른 형태였고, 나머지 유형은 다 숫자부터 x까지 ft dt 형태라고. 근데 그 ft가 그 전에 했던 내용, 여기가 어떤 식으로 안 나오고 그냥 요 식만 나왔어. 그러면 미분하면 x가 들어간 거다 해서 도함수를 알 수 있던 거지. 다음 이제 옆으로 와서 유형 13번 똑같은데 75번 똑같은데 뭐가 똑같냐? 지금 범위가 나왔고 fx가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숫자부터 x까지 ft dt 6t 세제곱 빼기 6t dt 뭐 하면 된다고 양변을? 이게 얘가 마치 그냥 fx 같이 보이지만 우리가 숫자부터 x까지 ft dt가 있으면 양변을 뭐 해야 되니까?
미분.
미분해야 되니까 사실은 원래 함수가 아니라 뭐를 주어진 거라고? 도함수를 주어진 거라고. 도함수를 이상하게 써놓은 거야. 그러면 미분하면 뭐라고? 얘가 x로 들어간 거니까 6x 세제곱 빼기 6x 이렇게 도함수가 주어진 거라고. 그럼 도함수를 0으로 하는 값에서 극값을 가질 확률이 있으니까 6x x제곱 빼기 1 그러면 6x에 x 플러스 1 x 빼기 1이고 3차니까 아래로 볼록 여기 최고차항 양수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마 1이고 여기는 0이고 여기는 1이고 여기 감소 여기 증가 여기 감소 여기 증가. 그럼 이제 한번 그래프를 한번 또 오랜만에 그려보면 감소 감소 멈췄다가 증가 멈췄다가 감소 멈췄다가 증가. 규상형덩이. 규상형덩이를 자르면 안 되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잘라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르면 얘가 뭐 극대이면서 최대네. 그래서 뭐 구해라?
최대값 구하랬으니까 F0 구해라 이 말이고, F0은 결국 우리가 도함수를 하니까 또 얘를 뭐 하면 돼?
미분.
야, 적분해서 적분상수 C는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네.
적분.
이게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숫자부터 x까지 ft, dt는 사실은 양변을 미분하면 뭐가 주어진 형태다? 도함수가 주어진 형태다 그 말이요. 나머지도 이제 똑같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제 마지막 우리 유형 14번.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늦게 와가지고.
제가요?
자, 이제 유형 14번. 뭐요? 유형 14번이니까 79번. 79 친구 limit x가 2로 갈 때, 그냥 헛소리니까 혼자 하는 얘기니까 그냥 귀담아 듣지 마. 친구 x 빼기 2분의 1. 오랜만에 나는 강원도 친구를 만났거든 오늘.
근데 TMI.
5t 제곱 빼기 4t 빼기 8 dt. 얘도 결국 뭐냐면 요 뒤에 있는 요 놈이 integral 숫자부터 x까지 ft dt라고. 이렇게. 그럼 우리가 저렇게 생긴 거를 두 가지로 활용했어. 미분하면 fx다. 다음 저 식은 이런 형태의 어떤 식이라고. 이 식은 말 그대로 그냥 정적분 해버리면 얘를 적분한 large ft에다가 아래 끝에다 a, 위 끝에다 x를 넣은 거예요. 그럼 왜 이 짓을 했냐? 밑에 보니까 뭐예요? 극한으로 돼 있네. 이게 뭐라고? large fx에서 large fa를 뺀 것이 요놈이 요놈이야. 됐어? 뭐를? 얘를 ft라고 치환을 하면, 얘를 ft라고 치환을 하면 large ft고 large ft에다가 x를 넣은 거에서 a를 넣은 걸 뺀 거. 여기 지금 요놈이 그거를 뭘로 나눴어? X 빼기 2로 나눴어. 여기 a가 아니라 이제 2제. 2니까 2니까 여기 2니까 여기가 2제. 이거의 limit x가 2로 갈 때 이거 구하라네. 그럼 무슨 형태다? X 공식 형태잖아. 그럼 얘는 뭐라 쓸 수 있다, 소영이? 뭐라 쓸 수 있다?
흠.
흠?
뭐라 쓸 수 있다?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fx 빼기 f2는 요 놈을 미분한 거에다 2를 넣어라 이 말하고 똑같네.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라 그랬어? Large fx 미분하면 fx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결국 뭐 구하라는 소리요?
F prime.
F2 구하라는 소리고
F2.
F2는 얘가 ft니까 저기다 2 넣어라. 얼마? 5, 4, 20 빼기 4, 2, 8 빼기 8 얼마다?
4.
4다. 산수 계산. 그러니까 요 형태를 보고 우리가 의심하는 거예요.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 아, 그럼 위에 x 공식처럼 요 놈이 있어야겠구나. 요것이 치환하면 있네. 치환해서 생각해주면 되겠고, 밑에 뭐 h 공식 형태 83번 h 공식 형태, 그 다음에 81번도 x 공식 형태인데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를 변형하는 형태, fx 빼기 f2 여기가 x제곱 빼기 4 뭐 이런 거잖아. 그럼 인수분해해서 하는 거죠. 81번은. 80번은 h 공식 형태고 뭐 쭉 해보면 되겠네. 나머지는 해보고 뭐 다음 문제도 없고.
끝.